네, 안녕하세요. 도오스페이스입니다. 오늘은 암사동에 위치한 32평형 아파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드리려 해요. 미니멀하면서 좀 모던한 느낌의 분위기를 추구해서 디자인을 잡아놓은 거고요. 최근 유행하는 자재들을 최대한 많이 활용을 했어요. 시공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도 저희가 자세하게 소개를 시켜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봐주시고 저희가 현관부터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공간이 이제 이 아파트의 현관입니다. 지금 가구는 한솔의 포그그레이 제품을 사용을 했어요. 손잡이는 다 없게끔 푸시 제품을 활용을 했고, 이번 현장은 바닥을 600에 1200 타일을 활용을 했어요. 왜 이걸 썼냐? 저희가 대형 마루를 썼습니다. 이제 강마루인데 동일한 사이즈의 마루를 활용을 해서 어느 정도 크기감을 맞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형 거울을 설치를 해서 이 공간의 확대감을 저희가 좀 더 잡아드렸어요. 조명 같은 경우는 지금 레일 조명이 달려있어요. 이게 센서로 다 작동을 합니다. 입구에서부터 제가 주방까지 일체감 있게 쫙 작업을 해놨어요. 이게 길게 보이는 효과가 좀 있습니다. 어느 부분에서 끊긴다고 하면은 그 집에 대한 공간감이나 아니면 확대되는 느낌이 많이 줄어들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주방입니다. 지금 여기도 동일하게 다 한솔 포그그레이 제품을 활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지금 분절선이 끊기는 게 저희는 플랩적으로는 좋지 않다고 판단해서 그냥 원도어로 시공을 했어요. 도어 하나의 사이즈도 상당히 큰 편이에요. 한 600에서 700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상판 같은 경우는 파비아 제품 쓴 거고요. 일반적으로 잘 사용하시는 분들은 못 봤어요. 사실 유튜브 쪽에서는 처음 접해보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전 같은 경우는 슈티의 8026 제품을 활용했어요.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서비스로 해드린 사항들인데 틈틈이 그 유흥 콘센트라던가 스위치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메인이 되는 카페장입니다. 브론즈경을 활용해서 좀 더 장식장처럼 사용할 수 있고요. 이 밑에 하부 판이 없어요. 그렇게 한 이유가 공간을 조금이나마 일체감 있게 만들려고 했던 부분이 가장 큽니다. 위에 보면은 이제 분전함이 있는데 그것도 제가 철거를 하고 목 작업으로 디테일을 잡아놨습니다. 옆에는 장식장이랑 아마 센서가 같이 묶여져 있을 거예요. 그 스위치를 키면은 같이 움직일 수 있게끔 배선 작업을 해놨습니다. 바이오만 트위스트, 뭐 요즘은 기본적으로 다 시공하는 제품이죠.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 여기 있는 마그네틱 레일이 현관까지 쭉 이어지는 거예요. 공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정감이 좀 있는 거죠. 메인이 되는 거실 공간인데요. 벽지 같은 경우는 요즘 유행하는 포티스 제품을 사용을 했어요. 살짝 페인팅감이 있는데 획기 느낌도 있어요. 이거는 고객님이 개인적으로 요청하셨던 간살입니다. 바닥은 구정마루의 솔티 스노우라고 이게 MDF 마루가 있고 합판으로 된 강마루가 있는데, MDF는 습에 약하기도 하고 물기에 되게 취약한 점이 있어서 웬만해서 하실 때 꼭 합판으로 하시는 걸 저희는 추천을 드려요. 또 여기는 사실 view가 제일 좋죠. 11명이 매달리면서 할 정도로 엄청 큰 공사기도 했어요. 보시면은 이제 커튼 박스가 딴 데에 비해서 되게 넓은 편인데, 저기는 이제 추후 전동 커튼이 이제 두 줄로 달릴 예정이에요. 위에 실링 팬 같은 경우도 에어라트론 제품, 다른 제품에 비해서 확실히 소음도 덜 나고 풍향도 훨씬 더 좋기도 하고, 간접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부러 저 박스를 만들어 드린 거예요. 신전 같은 느낌이 났으면 했던 의도가 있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이번에 거실 부분만 층고가 되게 높은 게 있어요. view가 너무 좋다는 거, 공간이 엄청 확대돼 보인다는 거, 이런 게 진짜 큰 장점일 거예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에어컨 비용이 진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실링 팬은 무조건 설치를 하셔야 돼요. 다른 단점은 비용이 많이 들어요. PT 하시바나 사다리 같은 걸 다 일일이 끌고 다니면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재비보다는 정말 인건비가 많이 나와요. 장단점들을 잘 파악하셔서 한번 예산을 잡아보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안방 가기 전에 사소한 디테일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포티스 같은 경우는 거의 필름에 가까운 재질이다 보니까 문선까지도 없이 작업이 가능해요. 보시다시피 여기는 실린더가 좀 특이하긴 하죠. 위아래로 내리는 제품이 아닌 푸시예요. 푸시로 활용한 이유는 님의 요청입니다. <laughs> 간단하지 않아요? 이제 안방 공간인데요. 원래는 난간이 있었어요. 교체를 하면서 난간을 철거를 한 건데 구청에다가 허가를 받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불법으로 하시면 벌금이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도배지 같은 경우도 포티스 제품이에요. 거의 다 면 작업을 하세요. 여기 같은 경우는 반대편 벽은 면 작업을 안 했어요. 도배사분의 기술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가장 많이 따라오는 제품인 것 같아요. 필름지처럼 엄청 스크래치에 강하기도 하고 처음 써본 거기도 한데도 만족을 많이 했던 제품입니다. 저희가 팬트리가 있는 공간을 확장을 해서 이제 욕실로 편입을 시킨 거고요. 블랙 포인트가 되게 많이 들어갔어요. 바닥은 살짝 다크 그레이로 좀 작업을 해놓고, 벽 타일 같은 경우는 두 가지를 썼어요. 한 가지는 간지가 좀 있는 600에 1200 타일, 그 다음에 하나는 아예 세로로 무늬가 있는 600에 1200 타일로 어떻게 보면 동양적인 느낌이 좀 있는 집인 거죠. 고객님이 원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freestanding 욕조가 있어야 된다. 다른 집이랑 디자인이 똑같지 않았으면 한다. 이게 가장 큰 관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뭐 정석이다 이런 건 아니지만 취향이 있는 집은 꼭 한 번쯤은 요구를 하셔서 디자이너 의도가 아닌 고객님의 의도에 맞게끔 시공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집기는 웬만해서는 다 스퀘어 제품을 저희가 쓴 것도 좀 있어요. 이 고객님께서는 원형을 쓰시는 거를 좋아하진 않으셔가지고, 근데 이제 어쩔 수 없는 부분이 딱 저 세면대 수전이었습니다. 사각으로 들어가는 거는 좀 불편할 것 같다고 얘기를 하셔서 저것만 저희가 원형으로 작업을 진행을 해드렸어요. 휴지걸이라던가 콘센트 저희가 다 블랙으로 맞춰드렸어요. 그만큼 이 욕실에 대한 컨셉은 완전 고객님 취향대로 저희가 최대한 잡아드렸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의 어머님께서 활용하시는 공간이고요. 어머님도 취향이 확고하셨어요. 간지가 있는 느낌의 타일을 원하셨고 되게 신기하게 양옆으로 장이 두 개가 있어요. 어머님께서는 여기를 이제 화장대로 같이 이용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변기는 도보로 들어갔고 수전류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코너 선반 같은 경우는 수성바스 제품을 저희가 활용을 했습니다. 장 내부에는 콘센트가 없어요. 콘센트가 있어가지고 쓰진 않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셔서 밑에다가 그냥 조그맣게 하나 다시 또 만들어 드렸습니다. 사실 이쪽에다 뭔가 두기가 되게 애매하긴 한데 고객님께서 이 정도 높이를 잡고 싶다고 얘기를 하셔서 제가 그에 맞춰드린 사항도 있습니다. 어머님이 쓰시는 방이고 도배지는 베스트 제품으로 권해드렸고 샤시만 시스템 창으로 제가 변경을 해드렸어요. 조도가 다른 데에 비해서는 조금 높은 편이에요. 어르신분들이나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불편함을 많이 겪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앞으로 드레스룸으로 활용될 공간이고요. 동일하게 마감재는 베스트로 들어갔고요. 기존에 우드 필름이었는데 그게 보기가 안 좋다고 하셔서 필름만 권해드렸고 방충망을 다 교체했습니다. 벌레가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이긴 하더라고요. 이것으로 32평형 아파트 인테리어 리뷰가 끝이 났고요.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린다기보다는 어떤 제품을 썼고 의도한 바를 저희가 캐치를 해서 어떻게 디자인했냐가 저희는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의견을 말씀드리면서 디자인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긴 하지만 근데 그거는 사실 디자이너의 취향인 거잖아요. 근데 집 같은 경우는 디자이너의 취향 반, 고객님 취향 반 정도는 저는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늘 고객님한테 얘기 드린 첫 번째 순서가 일단 예산입니다. 예산 안에서 끝내는 게 제일 좋고 저희는 뭔가 엄청 큰 하이엔드나 이런 업체는 아니지만 고객님의 니즈를 맞춰주는 업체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더 큰 현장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